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꼼짝도 못하고 있어서 답답해 죽을라고 해요. 그래도 이렇게 들판으로 기차를 보러 나오는 게 진우의 가장 큰 즐거운 일입니다. 진우는 꽃핀 거에 관심이 없어요. 오로지 기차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입니다 지금. 뭐야 기환차 저 뭐야. 아니지 뭐요저뭐 이거. 지 화물차 색깔이 뭐야? 기환차 색깔이. 저 망했는지 저 뭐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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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는지. 뭐야 저거? 아뭐 처음 보는 기관차색깔이 뭐야 저거? 지가기어렵다가기어다가기어렵다 에이 간절하다 간절하다 저건또 뭐야 저거 뭐에요 저건 또? 저것도 기가 막혀 뭐요 뭐에요 저건도 두번째 기차를 봐야지 장항에서 오는거 그리고, 돼지지고는. 어. 어, 그니까. 러돌아 와서 요 정도에서 쉬면 되겠네. 아, 그렇지. 그래서 요 정도에서 이제 다시 내려가는 걸보 오늘은 기차를 몇대 본다고 지니야? 세 개로 볼 거야. 지금 본 게, 한 지금 본게 1시 33분 차. 그 다음 볼게몇시 차? 1시 몇분 차? 1시 59분 차. 그지? 올라가는 거. 아. 어. 그다음에 또몇분 차? 내려 2시 20분간. 자, 오늘 기차 세 대를 보고 갈 거야. 에? 여기서 에 30분간. 맞지? 여기 분 거도 다 32분이라니? 지금 본게 32분 차지. 삼성자. 아니, 빨리 쓰고, 젠씨 눈치 엄청 빨리 쓰고, 젠씨 눈치 더 빨리 쓰고, 뭐야? 저 눈치를 빨리 쓰고, 그럴줄알았더내 너, 너는 돈안난다 버텨, 그런 줄 알았어 너는, 내가 아이고, 그럴 줄알았 어.